안녕하세요. 아기늑대 캐니스입니다. 이번 영상은 구상번개 원소술사의 탈라샤 반지 사용 후기와 세팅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탈라샤 반지는 좋지만 딱히 구해야 할 필요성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구상번개가 충분히 강하기 때문에 딜을 버텨줄 몹이 별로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탈라샤 반지가 좋다고 생각되는 경우는 우두머리를 잡거나 파티 플레이처럼 HP가 많은 몹을 잡을 때는 유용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세팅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항이 all 70에 공속, 극확, 행적, 이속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먼저 공속은 구상번개를 많이 만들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올리고요. 극확은 데미지를 최대한 올리기 위해서, 그리고 행적은 흡혈귀의 힘에서 걸신이라고 있는데 여기서 공격 속도가 증가하거나 또 마나 생성을 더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행적을 올립니다. 그리고 이속 또한 걸신에서 이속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공속이 더 빨라지니까 마찬가지로 이속에 초점을 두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아이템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메뉴의 모자는 샤코입니다. 두 번째 무한의 의복인데요. 이걸 사용해도 되고 생존력을 더 올리기 위해서는 불복을 사용하셔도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옵션은 총 방어도, 피해 감소, 원거리 공격 받을 시 피해 감소, 근거리 피해 받을 시 피해 감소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장갑인데요. 장갑은 먼저 각인은 가속칸을 사용해서 공격 속도를 최대한 올려줍니다. 그리고 공격 속도 극대화, 행운 적중, 행운 적중 시 주자원 이렇게 네 가지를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바지는 티볼트의 의지를 사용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각인 효과 중에서 저지불가 시 40%까지 증가한다. 이 옵션을 가장 먼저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신발은 이렇게 각인을 저지불가 상태인 유령 방랑자를 사용하면 되고요. 옵션은 지능, 이동속도, 마나 소모량 감소, 그리고 저는 화염보호막을 사용을 했는데 이거 말고 이제 부상시 피해 감소 요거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피하기 최대 충전이 높은 것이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무기는 이제 위력이 925짜리를 착용하시는 게 좋고요. 이 각인 같은 경우는 저는 폭풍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옵션은 극피, 번극피, 취약, 숙련기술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목걸이 같은 경우는 이속, 마나 소모량 감소, 방어 숙련을 사용했는데 방어 대신에 요새 다른 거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더 많이 있긴 합니다. 각인 같은 경우는 구상번개, 이 중력을 사용을 했고요.
여기서 이제 방어기술 등급 대신에 사용하시는 분들은 구연숙련 요 스킬이 플러스 3짜리를 사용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반지는 각인은 자만안을 사용하고 보호막 시 최대치 피해를 줍니다. 극확, 극피, 범피, 취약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나머지 하나 반지는 탈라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15% 밑에 각인 효과가 가장 중요하겠죠. 그리고 비물리 피해가 중요합니다. 자, 다음으로는 중심점인데요. 역시나 아이템 위력이 925에 가까운 것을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각인은 정령술사를 사용했고요. 여기서도 행운적중, 행운 주자원, 마나소모량 감소, 자원 생성량을 사용했습니다. 여기서 혹시 다른 옵션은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를 사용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망울이 있는데요. 이 망울 같은 경우는 맵을 빨리빨리 돌아다닐 필요가 있는 지옥물결이나 초록물결이나 그리고 낮은 단수의 던전을 돌 때 사용을 합니다. 다음은 흡혈귀의 힘입니다. 탈퇴, 걸신, 지배, 약육강식은 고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탈라샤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전염을 사용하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안정성을 원하신다면 불멸을 사용하거나 아니면 핏빛 보호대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스킬 세팅입니다. 스킬은 요거는 공통적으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법부여에는 연쇄번개, 그리고 스킬에는 불안정한 전류, 얼음갑옷, 화염보호막, 순간이동, 구상번개 이렇게 5가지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탈라샤의 반지를 제대로 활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킬에서는 보통 일반적으로 번개창을 많은 유저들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얼음 같은 경우는 여기서 얼음 칼날을 넣으시거나 아니면은 얼음 보조를 마법 부여에 넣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또 눈보라를 여기 스킬에다 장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불로서 계속 유지시키고 싶다 하시는 분은 이 화염탄을 마법부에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장 추천드리고자 하는 거는 번개창이나 이렇게 이 화염탄 요 마법부여를 사용해서 이렇게 사용하시거나 아니면은 얼음 칼날과 번개창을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얼음 데미지를 주는 방법에는 푸른 장미 아이템을 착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탈라샤를 사용하기로 했다면 원소 피해가 중첩이 되는데요. 지금 사중첩이 되어 있습니다. 불, 번개, 얼음, 그리고 흡혈귀의 힘에 있는 독까지 합해서 4가지까지 중첩이 됩니다. 다음은 기술 트리입니다. 정지화면으로 하나씩 보시면 되겠습니다.
샤코가 없으신 분들은 전두를 빼서 화염보호막, 얼음보호막을 찍어주시고 나머지 하나는 자유롭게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복자도 화면을 정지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팔보드를 사용하고 있는데 약간씩 본인의 취향에 맞게 변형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실제로 릴리트와 백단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준비가 안 됐어.
준비할 시간이. 준비가